소리 칠판, 손가락 연필. 오늘은 현관문. 이 현관문으로 나가시오. 이 빌딩의 현관문이 어딥니까? 현관문. 건강에 좋은 현미밥, 껍데기를 덜 벗긴 현미밥. 제주도 가면 많죠? 현무암. 화산에서 나온 검은 현무암. 그래서 현관문, 현미밥, 현무암 공통된 글자는 아득할 현, 검을현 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을현, 하늘하와 할견, 그리고 아무모의 합자, 작을 요의 합자. 그러니까 자, 눈을 감고 그려보세요. 윗부분에 하늘하, 하늘하는 한일의 점주. 자, 밑부분은 작을 요인데 할견과 아무모의 합자, 작을 요. 그래서 하늘하와 그 다음에 작을 요의 합자. 그게 왜 검을현과 아득할현이냐고요? 자, 요 색깔 보이시나요? 처음엔 노란색이죠? 근데 노란색이 멀리 가면 색깔이 사라집니다. 자, 보실까요? 보세요. 자, 이 검은 것이 보이나요? 자, 검고 그 다음에 큽니다. 근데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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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나요? 이 끝이 보이시나요? 아득하게 멀리 가면 안 보입니다. 아득할 현, 검을현, 현관문 할 때 현, 현미밥 할 때 현, 현무암 할 때 현. 자, 글자 한번 볼게요. 검을현, 아득할 현은 하늘하와 작을 요의 합자, 작을 요는 할견과 아무모의 합자. 아무모는 죽은 사람 또는 태어나려고 하는 생명체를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모는 사사로울 사라고도 하고 마늘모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한일, 점주, 그 다음에 할견. 자, 스물은이죠? 이렇게 하면은 기억나시나요? 하늘하, 스물은, 망할 망자입니다. 망했어 할 때. 자, 스물은을 이렇게 45도 각도를 바꾸고 그 다음에 밑부분에 아무모를 붙이면 작을 요 합쳐져서 아득할 현자가 됩니다. 자, 망할 망 꺾어서 할견, 작을 요 합쳐져서 아득할 현. 만들어 보시고 꼭 만져보세요.